이게 WOS가요. 이게 묘한 중독이 있어요. 어? 별로 보면은 뭐 딱히 재밌는 것 같진 않거든? 근데 왜 계속 접속을 하지? <laughs> 어? 딱히 뭐 할 게 없는데 왜 계속 접속을 하게 되지? <laughs> 진짜 딱히 뭐 할 거 없는데 나중에 접속해도 되는데 계속 접속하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연맹 채창에 무슨 글 있나 <laughs> 월드 채창에 무슨 글 있나 보게 되고 <laughs> 어 괜히 이런 빨간 점 있으면은 클릭하게 되고. <laughs> 어? 다들 똑같으시구나. <laughs> 어. 분명히 할 거 없는데 '왜 빨간 점이 있지?' 그러면서 이렇게 보게 되고. <laughs> 묘하게 중독되는 그런 게 있어요 진짜. 항상 그러잖아요. 어. 무슨 무슨 팜마냥 그런 게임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못 나가. <laughs> 이미 늪에 빠져 있어. 정신 차려 보니 막 전쟁하고 있어. <laughs> 이런 전쟁 게임인 줄은 몰랐죠, 광고 보면. 응? 그냥 무슨 무슨 팜 같잖아, 광고는. 진짜 이 게임의 개발자들이 머리가 진짜 좋은 거 아니에요? <clears throat> 어? 과금 유도하는 것도 사람 심리 겁나 이용하는 거잖아요. 계속 과금하게 이벤트 자꾸 만들고. 근데 또 희한하게 다들 해요. <laughs> 어? 참 희한해. 그러니까요. 희한하게 정신 차리면은 막 결제하고 있고 막 그렇다니까. 어? 왠지 안 하면은 나만 약해지는 것 같고. 해탈의 경지에 올라가야 됩니다.